맨 왼쪽이가 빨간색. 색깔이 지워져가지고. 삼 점이에요, 삼 점. 삼 점이죠?
삼 점이요. 가드가 삼 점 사인까지 가져요. 아, 잘했어. 잘했어.
까비, 까비.
잘했어. 아, 더 좁혀야죠. 아, 받아줘, 움직여. 잘했어.
아우, 까비.
비켜봐요. 안 찍혀.
아우, nice.
다 가리네. 못하는데? 안 될 것 같은데? 십사 초 없어요. 그냥 이십사 초 해야 돼. 그 아래가 이십사 초겠죠? 지금 게임 그거 shot clock 눌렀잖아요. 그 아래가 게임 시간이지. 이십사 초 리셋.
어, 잘 돌려. 아, 까비.
어우, 좋다. 여기 좀 유명하군요. 제스트가.
응?
제스트가. 다 제스트 차더라고.
아, 이거? 저것도, 저것도 샀어요. 파워? 바운스. 바운트인가? 그것도 한번 차보려고. 그게 또 편하다 하더라고, 활동하기.
음.
오, 샷. 오호.
오. 이거 압박하니까 가드 두 명이서 봐주면서 가라니까 또 압박하잖아. 그러면서 패스, 이거 뭐 이렇게 싸움하고 있냐. 그냥 바로 패스 주면 되는 거를 <laughs> 왜 싸우고 있냐. 아, 참. 바로 top 줘야지. 바로 top 줘야지. 까비!
오. 이건 어쩔 수 없지.
기술이죠.
앞발이로 버틴 게 수밖에 없어.
저거는 가드가 버틸 수가 없죠.
이- 이렇게라도 해야 되는데 균형이 무너져갖고 어쩔 수 없어.
까비, 까비! <laughs> 또 압박하잖아요. 그럼 계속 압박하죠. 바로 주고.
체력이 좋으니까
왜 드리블을 하냐고. 그냥 주고. 벌써 걸렸어, 시간. 아, 그러니까 왜 내가 아까 쟤한테 얘기했는데 쟤는 안 하니까.
넘기면 되는 거야.
그러니까 두 가드 두 명이서 받아주면서 가라니까 그냥.
체력이 좋으니까 계속 달라붙어.
쟤는 아까 그럴 때 턴오버가 없었다고 얘기했잖아. 말을 하면. 까비 삼십, 삼십이 점 전.
워킹 아니야? 카운트야?
아, 카.
음, 스텝이 전에 워킹인 줄 알았어.
워킹 아니야.
또 싸우네. 그냥 바로, 그치, 이거.
아,
오, 높다, 이거.
서 있어도 걸려.
응. 팀에 확실한 센터가 있으면. 이거 뭐예요? 얼음물이에요?
커피.
어. 운동할 때 커피는 안 좋은데.
나는 커피가 낫더라고. <laughs> 응.
다 사오잖아, 얘들. 여기 앞에 메가커피가 있어요.
집에서 난 타 먹어갖고.
까비, 까비. 남은 시간 오십오 초. 지선이가 로고를 잘 봐. 삼 점. 와, 깔끔하다. 뭐, 그러니까 왜. 성공했어. 저번에 그 전에 게스트, 게스트 몇 번 했던.